있죠. 주판 봐봐서 주판, 주판 보면 둥글 해가지고 하는 봐도 얇게 보이죠? 좀 두꺼웠으면 상당히 좋았을 것인데, 원판화가 되려면 이제 칠옥색 아주 진한 녹색으로 돼가지고 좀 두꺼우면서 형태는 어느 정도 좀 갖춰져 있는데 이거 갖고는 아직 부족합니다. 눈여기 이렇게 화형이 다른 화형보다 좀 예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옆 한번 봐보세요. 오가져가지고. 아따, 입이 예사롭지가 않네요. 라사지가 깔려있죠. 겸박지 같으냐 봐보세요. 잎이 지금요. 이것도 지금 예사롭지가 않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상당히 두껍거든요. 근데 지금 이것도 지금 죽어있긴 하는데 이것도 보면 잎이 짧은 거예요 지금요. 이거 지금 잎이 전체적으로 짧다는 증명이거든요. 이것이. 이것은 지금 잘라 먹어버렸는데 신화를 받아봐야 필요성이 있네요. 한번 봐볼까요? 어떻게 되는가. 지금 요걸로, 요걸로 봐서는 죽어있지만 상당히 좀 괜찮은 라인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또 지금 요것도 그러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 여기서 죽어있는 거지만은 상당히 어, 재미가 있는 난이에요. 지금 집에서 배양하면은 어떻게 수 있는 난이거든요. 지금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 병이라고 봐야 되는데 단엽으로도 상당히 갈 수 있는 소지가 있는 라인이에요. 보니까 어떤 연유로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 하나 죽었거든요. 지금 세 개가 다 이렇게 되고 지금 짧, 짧아요 원래. 지금 이렇게 지금 이렇게가 지금 긴데, 이런 것도 예를 들어 추측을 해보면은 이런 거 가지고 감을 잡을 수 있거든요. 이게 어떤 난이라는 것을. 지금 다 이렇게 지금 잎이 작고, 그래서 집에서 이런 걸 배양하면은 상당히 지금 기대를 할 수 있는 난이거든요. 한번 집에서 제가 한번 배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그 햇빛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으니까 이런 것은 햇빛을 많이 주면서 좀 단엽이 이제 햇빛 좋아하고 물을 좋아하니까 그런 형태도 관리만 잘하면 괜찮은 아마 난으로 만들 수 있겠네 보니까. 아, 여기 지금 이렇게 예쁜 서, 서 나온 자리거든요. 주변이 지금 햇빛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와요, 크기는. 근데 지금 단엽 같은 경우에는 햇빛을 무지개 좋아하고 물도 좋아하고 하니까 햇빛을 좀 주면은, 햇빛을 많이 주면서 배양하다 보면은 많이 상당히 어떤 기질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게 한번 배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